안녕하세요. 햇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캐나다 이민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IRCC, 캐나다 연방 이민부에서 발표한 Express Entry 작년 2017년도에 대한 보고서인데요. 이게 지난 5월 31일에 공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민법 변화에 따라 어떻게 이제 실질적으로 이민이 이루어졌었는지 이제 대략적인 내용이 나왔는데요. 캐나다 이민을 준비해 보신 분들은 Express Entry라는 단어가 익숙할 텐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Express Entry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2015년도부터 적용된 이민법이고요. 흔히 얘기하는 유학 후 이민에 해당되는 CEC, Canada Experience Class, 그리고 Federal Skilled Worker FSW, 그 다음에 이제 또 있는 게 Federal Skilled Trade Program이 있어요. 그래서 약자로 FSTP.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 이민이 하나의 프로그램 Express Entry를 통해서 영주권을 받게 되는데요. Express Entry는 등수제도예요. 개인의 나이, 경력, 학력, 영어 실력 등을 자료를 가지고서 1등부터 꼴등까지 쭉 줄을 세워서 1등부터 3,000명, 1등부터 2,000명, 혹은 1등부터 3,500명 매번 다른 인원수를 발표하지만 우선은 1등부터 그 추첨하는 인원 마지막 등수까지 그 인원에게 invitation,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초대장을 발부하게 되고요. 그 초대장을 발급받은 사람들은 이제 3개월 이내 영주권을 신청하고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CEC가 해당이 되는데요. CEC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유학을 할 필요는 없어요. 최근 3년 이내 1년 동안 캐나다에서 일한 경력이 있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영어 성적이나 기본적인 조건도 따라오죠. 반면에 전문 인력 이민, 이제 경력 이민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내에 연속적인 기간 동안 1년을 경력을 가지고 있는 그 경력이 꼭 캐나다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기능직 기술 이민이라고 하는 거는 5년 이내 경력 중에 최소 2년 이상 풀타임으로 일을 한 사람이 해당되는데 건설업이라던가 전기 쪽, 그리고 이제 요리하는 분야에 해당되시는 분이 해당이 되는데요. 이민국 홈페이지에 해당 직업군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총 세 가지 자신에게 맞는 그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서 Express Entry에 자신의 프로필을 등록을 하게 되고, 그러면 자기에게 점수가 주어져요. 근데 이 Express Entry가 지난 2015년부터 시행이 됐는데 2016년 11월 19일 날 한번 개정이 돼요. 가산점 부분이. 그 변동된 부분을 보면 크게 두 가지가 달라졌는데, 첫 번째는 LMIA, 이민국 사이트에서 job offer가 있냐 없냐라는 체크란에 해당되는 게 LMIA를 받았냐 안 받았냐가 돼요. 그래서 LMIA를 받으신 분들이 기존에는 600점을 받았어요. 그 말인즉슨 보통 한 450점이 넘으면 영주권을 받게 되는데 600점을 job으로 해서 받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job offer를 받는 순간 영주권이 바로 나오는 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점수가 대폭 감소를 해서 매니저급, 시니어 매니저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200점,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받는 일반 직업군들 같은 경우 50점으로 점수가 확 내려갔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변경된 게 캐나다 유학생에 대한 가산점이 생깁니다. 3년 이상 공부를 했다면 30점, 1년이나 2년 공부를 했으면 15점, 이렇게 캐나다에서 유학한 학생들에게 이제 가산점이 부여되면서 캐나다에서 공부를 한 학생들, 국제 학생들에 대한 혜택이 생깁니다. 그 변화 이후에 이제 2017년 6월 6일에 다시 한번 또 가산점 내용이 변경이 되는데요. 그때는 두 가지 가산점이 추가가 돼요. 첫 번째 추가된 거는 불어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한 가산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불어를 할 줄 알면 최대 30점을 추가로 얻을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남매나 자매가 캐나다에서 영주권자이거나 시민권자이면은 15점이라는 가산점을 또 받게 돼요. 그래서 총 그렇게 점수 부분이 변경된 시점에서 2016년과 2017년을 비교 분석한 자료라고 할 수 있죠. 2017년 같은 경우에는 전체 인원이 86,022명이 영주권 invitation을 받았다고 해요. 굉장히 많은 숫자거든요. 2016년에 비해서는 2배 이상 증가한 숫자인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변화가 총 4가지, 그리고 변치 않는 팩트 하나가 있어요. 우선은 여러 가지 변동사항이 있는데 그 중에 그 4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이민 아까 Express Entry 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3개라 그랬죠. 주력으로 하는 그 카테고리가 3가지. 그 3가지 중에 메인이 바뀝니다. CEC에서 FSW로 옮겨갑니다. Federal Skilled Worker가 더 많이 받게 돼요. 두 번째, 거주 국가의 변화예요. 기존에는 캐나다에서 거주하는 사람이 영주권을 받았다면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달라진 사실은 캐나다 이제 영주권을 받는 직업군이 변동이 됐다는 거예요. 기존의 LMIA가 600점에서 50점으로 바뀜에 따라 달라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주목하는 달라진 점은 영주권을 받는 주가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대도시에서 영주권을 많이 받지 못했었는데 이제 대도시에 살아도 불이익이 없다라는 그런 통계 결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럼 같이 한번 보고서 내용을 살펴볼게요. 제가 더보기 안에다가 그 링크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거 PDF 파일을 여셔서 같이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전체 내용이 참 많아요. 다 읽고 가면 좋지만 간략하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제 리포트 내용에서 주목해야 될 거 순서대로 확인을 해보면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이민 카테고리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민 카테고리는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종류가 있죠. CEC, FSW, FSTP. 그랬을 때 2016년도를 먼저 보면요. CEC를 통해서 받으시는 분이 44.7%, 그러니까 거의 과반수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유학 후 이민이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FSW, 그러니까 전문 인력 이민이 24.66%, 그리고 PNP, 주정부 이민이거든요. 주에서 나를 이민자로서 받게 되면은 600점이라는 가산점을 받게 됩니다. 그럼 지금 이미 커트라인이 한 440점대인데 600점이면 영주권 거저잖아요. 그래서 그 600점을 받아서 영주권 받았던 사람이 26.04%가 나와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2016년도 통계를 보면은 CEC로 받으신 분들이 거의 과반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반면에 2017년도로 넘어가면은 2017년도에는 48.09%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한 게 바로 FSW, 바로 전문 인력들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40.71% CEC가 해당이 되고요. PNP 같은 경우에는 비율이 절반 이상 떨어져서 10.16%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 말씀 뭐냐? 뽑는 인원이 늘었어요. 하지만 PNP는 주정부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뽑는 인원은 전년도나 올해나 크게 변화가 없어요. 근데 그래서 캐나다 정부가 Express Entry에서 늘린 인원이 어디서 유입이 되었냐? 바로 전문 인력 이민 코너에서 많이 늘었다는 거예요. 퍼센테이지로 따졌을 때는 CEC는 오히려 줄었어요. 4%가 줄었고 전문 인력 이민은 2배가 늘었어요. 비율로 따지면. 이 말즉슨 뭐냐? 유학 후 이민이 꼭 정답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오히려 이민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한국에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경력과 영어 실력을 가지고 영주권을 받아서 캐나다에 들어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집중해야 될 변화가 바로 거주국가의 변화인데요.
저는 이거 보고 조금 속상했어요. 한마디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에서 영주권을 받아서 캐나다로 사람들이 유입이 되더라고요. 제가 캐나다 기준으로 봤을 때 기존의 2016년도에는 64%가 캐나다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2017년도에는 49%로 감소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2015년도 거를 보면은 그 당시에는 캐나다 거주하는 사람이 78%였어요. 그러니까 캐나다에 현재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영주권을 받았다면 지금은 절반 이상이 캐나다 밖에 있는 사람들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럼 그 사람들이 다 어디서 오냐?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인도, 그 다음이 미국, 이렇게 비율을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캐나다에 있는 사람들이 영주권을 받는 게 아니라 영주권을 받아서 캐나다로 이민을 오고 있다. 약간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그거에 이어서 같이 볼만한 내용은 바로 이제 영주권을 취득하는 사람들의 원래 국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원래 국적을 보면 기존에도 인도가 가장 비율이 높았어요. 근데 여전히 인도가 가장 비율이 높고 그 다음으로는 중국, 그 다음이 2016년도에는 필리피노, 이제 필리핀 사람들이었는데 2017년도에는 나이지리아 사람들이 확 올라옵니다. 필리핀은 10위권 안에는 들어가 있지만 최하위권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인도가 여전히 1위지만 더 놀라운 거는 인원수가 3배 이상 늘어납니다. 거의 2017년도에 영주권을 받은 사람의 42%가 인도 사람이에요. 결국에는 영주권 받은 사람 50% 정도가 다 인도 출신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주목되는 부분은 직업군의 변화가 있어요. 2016년도하고 2017년도 가장 많이 이민을 한 사람들의 직업군은 IT 분야, 이쪽은 변함없이 부동의 1위입니다. 근데 2위부터 약간 중간 순위는 바뀐 게 있는데 가장 크게 달라진 거는 바로 요식업 분야예요. NOC 코드 63으로 시작하는 쿡이나 아니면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매니저 직급 정도의 사람들이 받는 비율이 대폭 감소를 하게 돼요. 레포트 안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는 LMIA의 점수가 줄어든 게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존에는 LMIA 점수가 600점이기 때문에 레스토랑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LMIA를 받으면 바로 영주권을 받았지만 지금은 LMIA를 받아도 50점 가산점을 받는 거지 전체 점수를 받는 게 아니어서 마찬가지로 나이, 학력, 영어 실력 모든 거를 다 갖춰야 해당 점수를 만들고 영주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영주권을 받는 게 조금 어려워졌죠. 왜 하필 그 분야가 LMIA의 영향을 많이 받았냐라고 한다면 그 직업군이 LMIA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요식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계속 끊임없이 필요한 인력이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LMIA 승인을 잘 내줍니다. 하다못해 스시집에서 매니저 하는 친구도 1년 일하고 LMIA를 쉽게 받아서 영주권을 신청을 했거든요. 그 정도로 상대적으로 쉽게 LMIA가 나왔기 때문에 영주권까지도 쉽게 이어졌었어요. 근데 문제는 점수가 말씀드린 것처럼 50점으로 감소함에 따라 불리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캐나다 이민자 수들의 분포거든요. 주별로. 이제 province별로 몇 명의 사람들이 invitation을 받았는지 그 내용인데 생각보다 신박했어요. 저는 이제 캐나다 온타리오, 토론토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온타리오주를 집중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 온타리오주가 전체 2017년 영주권 받은 사람의 55.17%를 차지해요. 그러니까 50% 이상이 다 온타리오 안에서 받았어요, 영주권을. 왜 이렇게 비율이 높으냐면은 몇 가지 변화가 있는데 이것도 LMIA의 영향이 제일 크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2016년도를 보면 온타리오주가 50% 이상 차지하지 않습니다. 가장 많은 인원이 받긴 했지만 BC주라던가 아니면 알버타주하고 인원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근데 2017년으로 넘어오면 정말 온타리오주가 쭉 치고 올라가요. 상대적으로 대도시이기 때문에 이제 전문 인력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직업군이 변화했다라는 말인즉슨 그만큼 고급 인력들, 학위가 높으신 분들, 그런 인력 인원들이 집중되어 있던 지역이 온타리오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만큼 많은 이주자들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온타리오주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료에서 볼만한 내용은 바로 가산점의 영향력이에요. 그래서 가산점이라고 하면은 5가지 팩트가 있는데 PNP, 바로 주정부에서 가산점 주는 아까 말씀드린 600점, 그리고 LMIA, job offer로 받는 200점 혹은 이제 50점, 그리고 캐나다에서 공부를 함으로 인해서 받는 30점 혹은 15점, 그리고 불어 가능자 최대 30점, 그리고 남매 혹은 자매나 이제 형제자매가 캐나다에 있으면 받는 15점, 이렇게 5가지 부분이 있는데 각 부분이 실제 invitation을 받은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받았는지에 대한 통계가 마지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가산점을 하나도 받지 않은 사람들이 영주권 받은 비율이 50%가 넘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50%가 말씀드린 5가지 그 가산점을 받아서 영주권을 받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살펴보면 5대 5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산점 없이도 영주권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그 가산점 50% 받은 사람들 중에 또 그 안에서 비율을 살펴보면 캐나다에서 학위를 가지고 가산점 받은 게 53, 그리고 PNP가 22, LMIA가 15, 그리고 불어나 가족을 통해 이제 형제 자매를 통해 받은 비율이 9% 해서 총 비율이 나오는데요. 한마디로 그 가산점을 받아서 영주권을 받으신 분들 많은 비율이 바로 유학 후 이민의 케이스라는 거죠. 유학을 통해서 가산점을 추가로 받아서 이민을 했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뒤에 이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별 남녀에 대한 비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리포트 밑에 쪽에 보시면 그 관련 자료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Express Entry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살펴보면 91번째 이제 발표가 있었는데 바로 아까 말씀드린 기능직 기술 이민 하시는 분들과 PNP 주정부 이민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invitation이 발행이 됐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invitation이 발행이 되는 게 격주로 수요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 그때도 이제 invitation이 나올 거거든요. 올해 거를 보면요. 올해는 처음에는 2,750명, 2,750명 하다가 3,000, 3,000, 3,000, 3,000, 3,000 가다가 이제 3,500, 3,500, 3,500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2주 전이죠. 마지막 90번째 invitation 받은 최소점의 사람이 440점이에요. 올해 440점이 최하 점수거든요. 작년에도 통계를 보면요. 2017년도에도 하반기로 가면 점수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 중반 넘어가면서 작년에는 5월 31일이 가장 낮은 점수였어요. 413점. 올해는 440이 가장 낮은데 작년에 413이었어요. 작년에 그래서 제 친구들도 영주권을 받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이후에도 8월 달에서 10월 달에 걸쳐서 430점 초반, 후반대의 점수를 형성하면서 440보다 적은 점수대가 영주권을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저도 점수가 436점이거든요. 그래서 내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시험을 다시 보면은 점수가 100% 올라갑니다. 물론 영어 시험을 단순히 봤다가 아니라 영어 시험을 잘 봐서 지금 현재 영어 성적보다 높은 점수가 나오면 440점 컷이 아니더라도 제가 영어 점수가 0.5점만 올라가도 총점수가 450점이 넘어가고 영주권 받는 게 쉬워지지만 정말 공부가 하기 싫더라고요. 솔직히.
예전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영주권에 대해서 영어 시험 공부하는 거 힘들다고 얘기할 때 잘 이해 못했는데 지금은 전적으로 이해하고요. 마음 힘든 거 정말 정말 많이 이해합니다. 그래서 영어 시험 다시 보지 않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 같이 한번 2017년도 Express Entry가 어땠는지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살펴봤고요. 중간중간에 저의 의견이 더해지긴 했지만 저는 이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생각해보면 캐나다 이민 카테고리가 CEC에서 전문 인력 이민으로 조금 넘어갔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으로 살펴봐야 될 거는 영주권을 실제로 받는 사람이 현재 캐나다에서 일을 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아닌 캐나다 밖에 살고 있는 사람의 비율이 늘어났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대도시가 영주권 받기 불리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이제 딴 이야기. 지금 이제는 바뀐 규정상으로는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영주권을 받는 거지 내가 어디에 거주하느냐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처음에 언급할 때 크게 주목해야 될 변화가 4가지 있다고 얘기하면서 제가 변치 않는 거 한 개가 있다 그랬어요. 그 하나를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 변치 않는 사실 하나는 바로 영어 실력입니다. 개인의 영어 실력이 가장 크게 좌우를 하고 있어요. 왜? 왜냐면은 말 그대로 Express Entry는 1등부터 꼴등까지 등수 세워요. 학력, 경력, 개인의 나이, 세월의 흐름에 따라 나이는 먹어가는 거고 경력은 늘지만 그 경력을 채우기 위해선 또다시 세월이 흘러야 돼요. 그 사이 이민법은 또 바뀔 수 있는 거고요. 그럼 그 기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냐? 바로 영어 공부예요. 영어 성적이 IELTS로 4개의 영역이 각 6이 넘으면 Express Entry 기본 점수에도 가산점이 들어가고요. 전문 인력 이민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경력을 가지고 그냥 이민을 오시는 분들도 그 영어 점수만 채우면 상대적으로 유리하게 작용이 된다는 거죠. 또 하나 이 보고서만 보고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그래서 유학 후 이민 더 이상 없나요? 더 이상 비전이 없나요? 비율이 줄어들었는데 그러면 이제 전문 인력 이민으로 돌려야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조언을 해드리면요. 아직 이민을 준비하거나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캐나다 이민국 거기 들어가셔서 자신에게 맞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크게 두 가지로 보면 돼요. CEC가 유리할까? 아니면 나에게 FSW가 유리할까? CEC는 캐나다 경험 이민이기 때문에 캐나다에 와서 일을 최소한 1년을 해야 돼요. 그 말인즉슨 워크퍼밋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워크퍼밋을 받기 위해 사람들이 선행을 하는 게 유학인 거예요. 그래서 유학 후 이민이라고 많이 부르고요.
그리고 이제 FSW 전문 인력 이민은 굳이 캐나다 오실 필요가 없고 한국에 가지고 있는 경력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대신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10년 이내에 연속적으로 하나의 직업군에 1년 동안 종사를 했어야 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학력, 경력, 영어, 나이를 기준으로 해서 100점 만점 중에 67점을 넘어야 돼요. 그래서 자신의 직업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보고 그게 된다라고 하면은 저라면 한국에서 IELTS 준비해서 영어 시험 보시고 영주권 받아서 캐나다 오시는 걸 추천을 하고 싶어요. 물론 개인 상황에 따라 그 두 가지 중에 맞는 게 선택을 잘 하는 게 첫 번째로 선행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두 가지를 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꼭대기에는 영어가 있어요. 영어는 무조건 해야 돼요. 다른 선택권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앞에 말한 것처럼 영어 중요하죠. 저도 영어만 보면 작년에 이제 영주권 받을 수 있었는데 아직도 못 받고 있죠. 영어 정말 힘들어요. 그 힘든 영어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도 그 힘든 영어를 하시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영어만 잘하면 영주권 쉽게 받을 수 있어요, 캐나다. 솔직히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요. 대부분 저처럼 유학 후 이민을 하시거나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영어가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보다 훨씬 영어를 잘하는 친구도 시험을 봤는데 저보다 성적이 안 나온 거예요. 저는 내심 안심을 했죠. 아, 내가 영어 성적이 안 나온 게 바보여서 그런 거는 아니구나. 이렇게 똑똑한 친구도 나보다 영어 성적이 안 나올 수 있구나 라면서 솔직히 안도를 했어요. 그만큼 시험에 대한 압박도 강하고 현재 캐나다에서 직장을 다니면서 영어 시험을 본다라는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영어 성적을 무조건 높이라는 말을 제가 하는 것도 정말 무책임한 말이지만 어쩔 수 없어요. 캐나다 이민을 하려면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영어 시험을 봐야 돼요. 그리고 저처럼 이미 캐나다 유학을 했고 그리고 워크퍼밋을 받아서 이제 일하는 기간을 채우고 계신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조언은 LMIA를 받으실 수 있는 직장에서 일하신다면 저는 LMIA 받으시라고 할 것 같아요. 받을 수 있으면 받으면 좋죠. 고용주가 해준다고 하면은 50점 받고 편하게 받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제가 설명한 부분이 저도 전문가가 아니어서 많이 부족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제 마음으로는 많은 정보를 공유를 하고 싶은데 저도 이제 카메라 앞이니까 긴장을 하고 그래서 많은 부분을 설명을 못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내용을 설명할까요? <laughs> 캐나다 이민 관련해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놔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아는 선에서는 정보를 같이 공유를 해드릴게요. 저도 2010년에 이제 캐나다 워킹 홀리데이 혼자 준비해서 왔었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CEC, 당시에는 이제 Express Entry가 없었기 때문에 캐나다 유학을 하고 1년 동안 일하면은 무조건 영주권이 나왔거든요. 물론 뭐 영어 성적도 필요하지만 기준이 되게 낮았어요. 지금처럼 높지는 않고. 그래서 그렇게 봤던 시절부터 준비를 해서 Express Entry로 바뀌면서 한번 또 이민 계획이 엎어지고 되게 나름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신경도 많이 썼던 게 캐나다 이민, 캐나다 영주권이에요, 저한테는. 그래서 일반인이지만 저 나름대로 이제 캐나다 이민 관련해서는 정보를 많이 수집했고 많이 봐왔고 많이 공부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문가는 아니지만 개인 이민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견해가 어떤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 수요일에 꼭 저도 영주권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436점이거든요. 지난번 마지막 점수가 440점이었어요. 4점 부족해요. 제가 영주권 나오면 바로 영상 올릴게요. 그리고 그 영상이 시작되면 아마 Express Entry timeline 같이 공유하면서 좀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돼요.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